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제네시스 차량입니다. 현재 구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색상에 에이더블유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십팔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Paddle shift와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구만 구천사백사 킬로미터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전동 블라인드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